문학산은 인천의 역사와 문화 태동지로 미추홀구와 연수구에 걸쳐 있으며 학이 날개를 펴고 앉은 것 같다 하여 문학산이라고 하였으며 인천도호부 남쪽에 위치했다 하여 남산으로 불리기도 하였고 그 모양이 배꼽 같다 하여 배꼽산이라고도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대 왕국이었던 미추홀의 진산이지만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오십여 년간 군사보호구역으로 수용되면서 정상까지 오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군과 합의하여 이천십오 년 시월 십오일 일반인에게 개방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문학산은 군사적 요충지로서의 역할을 수행 중이어서 을지훈련 등 군사훈련이 있는 날에는 정상까지 갈 수 없게 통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개방시간은 하절기인 사월부터 시월까지는 공다섯 시부터 스물두 시까지이며 동절기인 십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공다섯 시부터 스물 시까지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문학산 정상은 원래 이백삼십삼 미터였으나 군부대 조성으로 인하여 십육 미터나 깎여 현재 이백십칠 미터입니다. 이때 봉수대가 없어졌고 군부대가 들어서면서 인관당, 비류정, 동문, 서문이 흔적조차 없이 사라졌습니다. 최근 주둔부대가 영종도로 옮겨갔으나 군사시설 일부와 철조망 등이 남아있습니다. 문학산 주변에는 대규모 아파트 단지와 빌라 등 공동주택 단지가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나 이웃집에 놀러가듯이 오를 수 있는 산입니다. 또한 인천 시내버스가 운행되는 도로에서부터 문학산 정상까지 포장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조명시설과 데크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서 정상까지 누구나 쉽게 오를 수 있습니다. 이 도로는 군사보호구역에 속해 있는 도로이기 때문에 관계자 외 일반인 차량은 통행금지입니다.